큐센 멤브레인 무선 일반형 키보드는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풀배열 키보드에 민트 키스킨이 포함되어 있어 깔끔함을 더하며 AA 배터리 하나로 편리하게 작동합니다.
Artlist.io.
저소음 타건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고 동시 입력도 안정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반응 속도가 빠르며 책상이 깔끔해지는 무선의 자유로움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평균 4.5점 후반의 높은 평점은 이 제품의 품질을 증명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면 고민할 필요 없이 선택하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